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오 벤치마킹 스쿨의 여섯 번째 강좌 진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단이라는 것은 질병을 찾거나 또는 예방하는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액션이죠. 뭐 병을 치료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상황이나 현상이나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진단이라는 것이 어, 이 바이오텍 어, 영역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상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짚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오 벤치마킹 스쿨 육 강 진단의 어, 진행 목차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 목표 및 학습 개요를 먼저 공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진단에 대한 정의, 그리고 이제 진단의 주요 구성 요소인 체외 진단과 체내 진단으로 나누어서 좀 더 세부적인 사항들에 대한 설명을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진단 시장의 환경, 시장 현황 및 전망, 진단 기술 트렌드, 그리고 주요 글로벌 진단 사업자에 대한 소개 및 벤치마킹, 이런 순서로 내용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어, 진단 분야의 국내와 해외의 유망 스타트업 사례들을 저희가 살펴보면서 거기로부터 얻을 수 있는 시사점들이 무엇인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단의 학습 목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이오 벤치마킹 스쿨 제육 강인 진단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첨단 기술 개발과 융합에 따른 의학 진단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진단 시장의 현황 및 기술 트렌드를 통해 거시적인 시장의 상황을 이해하고 스타트업 회사들이 가질 수 있는 기회와 나아갈 방향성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바이오 벤치마킹 스쿨 학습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가 시작할 때 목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단 분야에 대한 근본 강좌는 구성 내용이 진단의 정의 및 유형, 진단 분야 시장 현황 및 전망, 주요 기술 트렌드, 글로벌 사업자 벤치마킹, 그리고 국내외 유망 스타트업 분석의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바이오 벤치마킹 스쿨에서 의미하는 진단이란 좀 더 면밀하게는 의학 진단, 즉 medical diagnostics를 의미하며 환자가 지니고 있는 이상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에 따라서 적절한 처치를 내리기 위한 근거를 모으는 행위를 말합니다.
진단의 영역은 크게 체외 진단과 체내 진단으로 나뉘는데, 체외 진단의 종류에는 면역화학 진단, 분자 진단, 현장 검사 등등이 들어가 있고, 체내 진단에는 씨티 검사, 엑스선 검사, 엠알아이 등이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본 바이오 벤치마킹 스쿨의 강좌 초점은 체외 진단 중심이며, 체외 진단 중에는 면역화학 진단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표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계 체외 진단 시장은 그 규모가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도에 약 사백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십육조 원 규모였던 것이 이천십팔 년도에는 약 육백팔십억 달러, 칠십오조 원 정도 됩니다. 우리 돈으로 칠십오조 원. 어, 그 규모로 오 년 사이에 시장 사이즈가 삼분의 일 이상 커졌습니다. 상세 시장 현황 및 전망을 뒤에서 짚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체외 진단 시장의 글로벌 사업자들을 살펴보면 top 오 플레이어가 일 위 로슈, 이 위 에봇, 삼 위 다나허, 사 위 지멘스, 오 위가 티에프에스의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오늘 벤치마킹할 대상은 일 위인 로슈와 이 위 에봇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